형님, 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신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정도로 아프다고 쉽게 신호를 주지 않습니다. 하지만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놓치면 간 건강이 더 나빠질 수 있어요. 오늘 끝까지 보시면 병원 가야 할 타이밍, 간 건강 지키는 방법까지 확실히 아시게 됩니다. 1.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주요 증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만성 피로가 있어요. 아무리 자도 피곤하고 몸이 무겁다면 간 기능 저하로 독소 해독이 잘 안 되는 신호일 수 있어요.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두 번째는 소화불량과 식욕 저하가 있습니다. 평소보다 기름진 음식이 더 부담스럽고 소화가 잘 안 된다면 간 기능 저하 신호입니다. 세 번째로는 눈 흰자랑 피부가 누렇게 변하는 황달 현상입니다. 황달은 간 기능 저하로 빌리루빈이 혈액에 쌓여 나타나는 대표적 신호입니다. 네 번째로는 복부 팽만감, 그리고 오른쪽 윗배 통증이 있습니다. 간이 부으면 주변 장기를 눌러 불편감을 주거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다섯 번째는 멍이 잘 들거나 코피가 자주 나요. 간 기능 저하는 혈액 응고 기능 저하와 연관됩니다. 여섯 번째, 가려움증이 있습니다. 간 기능 저하로 담즙 배출이 잘 안 되면 체내 독소가 피부로 배출되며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어요. 2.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면 꼭 병원 가야 하는 신호입니다. 첫 번째는 지속적인 피로와 식욕 저하가 2주 이상 지속될 때입니다. 두 번째는 황달 증상으로 눈, 피부가 노랗게 변할 때입니다. 세 번째, 복부 팽만과 오른쪽 윗배 통증이 심해질 때도 병원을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갑자기 이유 없이 살이 빠지거나 기운이 빠지면서 멍해질 때입니다. 이럴 때는 늦지 않게 병원에서 간 기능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. 3. 간 건강 지키는 생활관리 방법입니다. 과음 피하세요. 술은 간세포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. 균형 잡힌 식사하세요. 채소, 과일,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시면 좋아요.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지방간 예방에 중요합니다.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세요. 주 3회 이상, 30분 이상 걷기나 가벼운 운동이 좋습니다. 약물을 남용하는 것은 피해주시고 간에 무리가 가는 약도 과다 복용하지 마세요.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세요. 수분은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 간 해독을 지원합니다. 4. 간 건강에 좋은 음식들.
양배추와 브로콜리는 간을 해독하는 효소가 활성화되어 있어요. 마늘이랑 양파는 알리신 성분이 있어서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의 지방산이 지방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두부와 콩류는 고단백 저지방으로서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신 음식들을 일상적으로 드시면서 간 건강 관리에 도움 받으세요. 오늘 알려드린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꼭 기억해 두시고 이상 신호가 느껴지면 늦지 않게 검진 받으세요. 형님, 누님들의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간 건강에 좋은 영양제와 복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